3경기 3쿼터입니다. 예. 말씀 순간 홍승환 심판위원장.
심판.
예. 아, 참.
자, 오늘
표정 자체가 가식 덩어리예요.
<laughs> 별명 얻었죠. 미꾸라지 센터라고 들었습니다.
아, 미꾸라지 센터.
오늘 몇 개를 흘리시더라고요.
하나 더 있죠. 원조 식물센터라고.
<laughs>
아. 좋습니다. 예. 38대 19.
아, 이번 쿼터 뒤집힐 것 같은데.
제가 할게요.
자, 다시,
레드가 뒤집히나요? 멤버가 많이 바뀌네.
근데 오늘 상당히 진병찬 선수가 잘해주고 있어요.
예. 센터 위주로 가면 뭐.
진스발람 선수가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예전에 그 쓰던 플레이, 골 밑에서 스윙을 하면서 팔꿈치를 쓴다거나 이런 플레이는 좀 지양하고 있는 것 같으면, 아, 그렇죠.
아, 옛날에 그랬었나요? <laughs>
스윙을 하면서 발꿈치로 밀어내면서 제쳐내고 슛을 하는 뭐 그런 거.
아, 밀어낸 건가요? 아니면 친 건가요?
한 스윙을 한두 번 정도 하면요.
아, 네.
자, 좌우 하면 거의 뭐 옆에 다 휘둘려요.
네. 아, 휠인드인가요? 휠인드?
얘가 이제 우리가
<laughs> 디아블로에서. 아,
그 정글도를 들고 숲을 지나가지 않습니까?
<laughs> 예.
인도가 없는데 그 정글도로 쳐내잖아요. 촥, 촥. 그런 느낌이에요. 몸이 정글도야. 좌로 한 번, 우로 한 번.
아, 아,
그래놓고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놓고 이지 샷.
예. <laughs>
아, 아주 막 그래서 근데 그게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아니시네요. 아, 아, <laughs>
근데 요즘에는 좀 특히 저런 게 좀 덜한 것 같고, 오늘 이 플레이 보세요.
어, 네.
상당히 이타적입니다.
그렇죠. 깔끔합니다. 네.
이타적이면서도 공이 들어갈 때 저런 식으로 움직임을 가해주니까
네.
리바운드에서 아주 좋은 위치,
음.
위치 자리 선정도 아주 좋고, 그러면서 offense 리바운드도 좋고, 그렇게 하면서 상대의 어떤 수비를 흔들어 놓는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공격만 잘해가 수비를 흔들어 놓는 게 아니죠.
음.
저 보세요. 저 배후를 침투하면서 뒤죽박죽하면서 put your hands up.
<laughs> 아, 부자에서?
아, 야, 이 뭐.
<laughs> 아, 실버. 아, 석주스.
아, 여유 있습니다. 여유예요. 여유.
근데 진짜 살이 많이 빠진 만큼 몸이 많이 가볍고 블로킹도 많이 하고 그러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바로 뛸 수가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아니 부상을 염려해서 그렇게 무리하게 안 올라가는 거죠.
페이크죠, 페이크. 음.
템포를 죽이면서 템포를 빨리 하면서 슛을 던지거나 느리면 멈추면서 슛을 하거나 하는데 후자를 선택한 거죠.
네.
농구를 오래 하기 위해서. 그런 게 다 묻어 있습니다.
조인호 스윙하고 있네요. 아, 천천히 돌아가고 있는데,
아, 오늘 이석주 선수가 많이 안 들어가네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안 될 때는 또 다른 팀원에게 열심히 뛰어가는 팀원에게 또 패스를 또 넣어줘야 되고, 그래야지 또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네.
오!
오.
지금 양팀 선수들 모두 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이.
아, 저 보세요.
<laughs> 뭐라는 거죠?
아, 뭐랬죠?
<laughs> 저 보세요. <laughs>
아니, 예, 진짜로 오늘 진병찬 선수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진짜 나무랄 거 없습니다. 진짜 저 선수. 아, 예전보다 좀 약간 뭐냐,
왜 가나?
D라인, D라인. <laughs>
심판한테 이제 어필하는 것도 훨씬 더 적은 것 같고, 원래 말 많은 선수가 안 뛰면서 말이 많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왜 뛰다 보면은 결국,
아, 몸이 가벼우시죠?
좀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요. 제가 1999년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군대 제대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때는 거의 뭐 김정현 선수 프로파이터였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호키의 프로파이터.
<laughs> 프로파이터.
프로파이터. 눈이 잘 안 보여요.
아, <laughs>
농구할 때 안경을 벗거든요. 친구들을 긴장합니다. 안경을 벗으면 긴장을 합니다. 아, 또 이거
아, 뭔가요?
방금 찍혔어요. 아, 오늘 두 번째 짤 이정태 선수의 슬라이딩 짤하고 그 30번 게스트의 슬라이딩 짤, 아, 두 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또 별미.
아하, 오늘 한 개 들어갔나요?
아, 한 개 들어왔죠. 한 개 들어온 거 기억납니다.
지금
몇 개월 동안.
아,
그러면 선물 수금이란.
지금 현재 46대 31, 46대 31이고요.
아,
거의 뭐 후반전에는 거의 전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따라갔습니다.
전득점.
자, 곧 바뀝니다.
진짜 많이 따라갔습니다.
46대 33. 대단합니다.
왜 파울이죠? 장풍 썼나요? <laughs> 아, 약간 <laughs>
홍수만!
네.
왜 파울이죠?
평소에 진병찬 선수와 홍승환 선수가 평소 잘해줘요. 잘해주고 어떤 선수 보호 차원, 형 보호 차원에서 그렇게 해주는 건데 계속 이렇게, 자,
네. 아,
아하.
평소에 이렇게 되면 심판을 이렇게 코로 불러주면 또 형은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에 또 평소에 또 맛있는 걸 사주고, 또 코트 와서 또 콜을 잘 불러주고.
잘해주고. <laughs> 그 로비 아닙니까?
이게 이제 아니 너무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되고 그런 얘기하면 상부상조 인간 사는 게 다 그런 거 알겠습니까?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문 놈은 말을 하지 않는다. 문 놈은 호각을 분다.
<laughs> 아, 좋네요.
휘슬을 분다.
따뜻한 사회입니다.
예.
<laughs>
근데 뭐 저 선수가 그 진병찬 선수가 엄청 뭐 부진하지 않으면서도 그런 게 아니라 방금 보세요 스크린. 보세요.
이 타이밍이다! 에이, 이건가요? 아, 얼굴이 맞았군요.
얼굴 맞았어요. 맞았어요.
자,
네.
어느 분이 잘생긴 얼굴 맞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자, 화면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네.
이제 3경기 3쿼터 6분 한 52초, 55초 사이에 그 진병찬 선수의 그 파울 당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은 채널 고정,
<laughs> 고정. <laughs> 구독, 좋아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2019년도 연말 이벤트 현금을 팍팍 팍팍 쏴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팍팍! <laughs> 자, 어디다 쏘시죠? <laughs>
사실 우리가 뭐 쏠 때는 많잖아요.
아, 그렇죠.
아, 거침없이 쏴라.
아, 좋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46대 38, 8점 차이.
아, 진짜 많이 따라왔죠? 8점 차. 이거 진짜 따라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와!
야, 김정현 선수가 지금 득점을 몇 점 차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거 좀 위험하지.
저건 내려야죠, 내려야죠.
아니, 저거 좀 내려야 돼, 좀 내려야 되는데.
저거는 내려야 되네.
야, 5개.
와, 다 따라잡았다.
이번에 빨간 팀은 두 골 넣었나?
아, 그러게요. 아, 근데 네.
저렇게 내려줘야죠. 그렇지. 저 모서리가 위험하거든요.
아, 아까
아, 아까 뭐 진짜
처음 시작할 때 빨간 팀이 다 따라잡힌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진짜 다 따라잡혔어요. 아, 5점 차입니다.
지금 예, 모든 스포츠는 그렇습니다.
5점 차이.
분위기 싸움이고 분위기 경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분위기가 흘러가면 흘러가는. 그래서 작전 타임이 필요한 건데 저는 사실 3경기 1쿼터 뭐 전력도 워낙 안 좋았지만 작전 타임을 한번 부르고 싶었습니다.
아, 그렇죠.
아니, 예, 작전 타임을 한번 불러보고 싶었습니다.
저희는 작전 타임이 없죠. 아, 들어왔었으면 진짜.
아주 잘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포기 안 하고, 아, 자, 진짜 2018년도 마지막 경기, 야, 이거 제목이 적어야 될 거예요.
아,
포기하지 마.
자, 다 포기하지 마.
아, I believe I can fly.
물.
I believe I can fly.